자, 이제 초반 포진은 이수는 요즘 유행하는 그 수법인데요. 하여명 프로가 만들어서 대박을 치고 있는. 그러면 이렇게 써서 한번 써보겠습니다. 그러면 상이 나가서 뒀을 때, 자, 또 호수 원앙 둬보겠습니다. 자, 뭐 이렇게 넘겨도 되고요. 네. 자, 이제 초반 포진은 이수는 요즘 유행하는 그 수법인데요. 하여명 프로가 만들어서 대박을 치고 있는 공격법이죠. 와우. 야, 이거 어제 이분은 방송 많이 보시는 분이네. 와, 이거는 피해줘야 될 것 같은데 느낌상은 여기에요. 이거는 뭐 그냥 넘기면 될 것 같고, 당하진 않았죠 아직. 일단 이렇게 두고요. 그러면 이렇게 넘기는데? 아니, 이거를 당하시면 어떡해. 이 농포전을 당하시면 어떡합니까? 아, 그러면 공을 틀고 여기 상장이 약간 무섭긴 해요. 근데 또 뭐 천공까지는 있으니까 잡고요. 그러면 여기서 찾기를 열면 튼다, 차가 나간다. 좋아요. 찾기를 열고 차가 나가고 여기를 또 달라고 한다면 마가 나오겠죠? 그러고 나서 잠깐만요. 여기 상장 계속 봐야 돼요. 일단 살을 닫겠습니다. 어차피 이 자리 오기는 좀 뭐하니까 씌우고 먹는다. 좋아요. 씌운 다음에 여기 상장을 좀 방어를 하겠습니다. 여기 상장이 무서워. 그 다음에 동시에 마도 좀 걸 수 있는데 말을 걸 마음은 저는 없습니다. 이렇게 해서 상을 달라고 하고 수비도 하면서 이렇게 두고요. 이분 약간 이제 처음에 유튜브를 많이 보셔서 좋은 공격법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는 알았는데 수행하는 방법에서 약간 미숙했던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장군을 치고 국내리기가 무섭죠? 마가 죽으니까. 그러면 여기서 거의 승부가 난 것 같습니다. 마가 어차피 죽어야 돼서. 그럼 또 장군 치면 그러면 장군, 장군. 아, 여러 개를 먹을까? 잠깐만요. 여기서 승부수를 걸어야 되는데 포가 이렇게 넘는다면 마가 이렇게 빠진다. 아니, 뭘 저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이걸 먹으면 장군 일선에 차가 있어서, 안 그러면 이제 마가 이렇게 들어오면서 수비가 되기 때문에 지금 이것도 좀 고민이고, 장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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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군 먹고, 이거 먹으면 되네. 장군 여기까지 먹겠네요. 이렇게 장군 치면 내려갈 수밖에 없죠. 장군 치면 올라오거나 들어가거나 할 텐데, 이거 먹었을 때 이게 지금 걸려있기 때문에 차가 이렇게 붙을 때 여기서는 상까지 잡고, 이게 걸렸을 때 여기서는 여기는 계속 묶어놓으니까 상을 잡죠? 상 잡자고 오고 취하고, 이러면 상이 이렇게 들어간다? 네, 낮방 하고 있습니다. 자, 상이 마가 일단 살리죠. 살려보면 상이 이렇게 들어갈 거야. 음? 뭐야? 아, 자, 포 공짜로 달라고 하고, 응? 마찬가지죠. 이걸 잡으면은 이 마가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이쪽 마까지 죽고, 이 명 막힌 거에 대해서도 잘 모르셨네요. 어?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야, 원앙을 둬보니까 이 처음에 이렇게 공격하는 게 엄청 세네요. 이게 약간 원앙 입장에서 어떻게 수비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. 근데 해법은 좀 언젠간 나오겠죠? 이거 지금은 이제 그 원앙, 후수 원앙마들이 많이 당하는 공격 수법인데, 이거는 박영완 사범님도 이거 제가 방송 보니까 많이 쓰시더라고요. 그리고 이걸로 이제 왕중왕전에서 김철 사범님하고 대국할 때 사용하셔서 승리하는 것도 제가 봤거든요. 이거를 잘 익히셔서 사용하시면 원앙마전에서 승률이 많이 올라가실 것 같다 하면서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. 이 초의 공격법. 자, 찾기를 열겠습니다. 자, 아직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. 내가 한번 써볼까? 그래, 내가 한번 써보자. 자, 이렇게 두고 이번 전적이 이 정도. 오, 좋네. 그러면 이렇게 써서 한번 써보겠습니다. 그러면 상이 나가서 뒀을 때, 그럼 아까 이거였잖아. 그죠?
이때 이 차가 나가. 그러면 잡고 말을 걸었습니다. 아, 이건 뭐야? 일단은 이 찾기를 열면 포가 넘어갈 수는 있어. 근데 만약에 이걸 이렇게 위로 올리면, 아, 이걸 거네. 먼저 요걸 받아줬어야 되는데, 아, 그러면 여기서 이걸 또 올리면 마가 어디로 가? 여기를 잡으면 차가 일단 한 칸 올라가야겠네요. 차가 한 칸 일단 올라가면 마가 나와서 차를 쫓을 때는 장군이 선수가 있어요. 그러면 살을 올려서 대응을 할 수밖에 없지. 장군 선수 잡고 잡아주고 마가 이렇게 뜰 수 있겠네요. 그러면 여기서는 일단은 귀마가 나가주는 게 좋겠어요. 장군은 어차피 못 치고 하니까. 그럼 왔을 때 그 다음에 포를 앞으로 넘기고 귀포를 해버리면 여기를 또 털어먹을 수 있네. 어? 요거는 뭐 이렇게 수비를 궁을 못 내리니까 할 수밖에 없고, 이랬을 때 어떤 수가 또 있나? 포를 분할하려고 일단은 이렇게 나오신 것 같아요. 이 차가 이걸 잡아주고 있는 게 굉장히 좀 큰 이득을 보고 있어요. 왜 여기 온 거야? 무슨 뜻이지? 자, 일단은 상을 한번 쫓아볼게요. 그러면 상이 갈 데가 여기 한 군데잖아. 아, 거기로? 어? 이거는 이렇게 둘 수가 있는데? 차가 여기 옆으로 붙을 수 있는데, 응? 붙으면 여기 때리니까, 뭐 이거 쫓으면 마가 뒤로 간다. 그게 절대수죠, 거의? 일단은 차가 나갈게요. 나중에 긴 상이 여기 뜨는 게 좀 무서운 것 같아. 지금 상황에서는 이걸 이렇게 두는 수도 있는데, 말을 달라고 올 거다. 근데 이거는 무시를 하고, 요렇게 두면 이제 상이, 포가 걸려있기 때문에 포를 만져야 되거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잡았을 때 이걸 잡고, 잠깐만. 아, 상이 이런 데 뜨는 수가 무섭네? 잠깐만요. 잡았을 때 먹고 들어온다. 상관없잖아.
그러면 아, 무사. 이쪽으로 마가 가면은 마가 간다. 포랑 사를 양빵이면 이 마가 나와서 차를 걸 거예요. 그랬을 때 잠깐만요. 아, 이 차를 죽이면서 둘 수는 없을까? 아, 더 간단한 방법이 있었네. 삼선으로 떠서 그냥 이렇게 포 달라고 하면 되네. 그 다음에 뭐 죽어라 장군 같은 경우는 제가 점수를 이기고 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. 아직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복귀 한번 해볼까요? 야, 이거 하여명 프로가 진짜 잘 만들었네. 너무 좋아. 자, 처음부터 한번 따라가 볼까? 열었어. 뭐 모양은 뭐 대충 이렇게 나왔죠. 여기서 이렇게 왔을 때 가운데 조를 열었어. 그러면 이건 무조건 상이 나가면 양거리니까 알아서 일단 병을 만져야 되는데, 스톡의 응수는 이걸 올리래요. 그러면 이걸 올렸을 때 이쪽으로 이렇게 수비를 하는 게 좋다고 얘기를 하는데, 그러면 상이 나갔을 때 여기가 타겟이 되지만 되면서 이렇게 둘 수 있거든요. 좀 다르고 다른 응수고, 이분처럼 만약에 이걸 이렇게 두면은 그때도 이렇게 왔을 때 이걸 올리면, 올렸을 때 이거는 좀 비슷하다고 하네요. 그러면 이거를 무시를 하고 그냥 이렇게 나오래요. 그러면 이걸 잡고, 아니면 이렇게 열었을 때는 어떻게 되지? 그러면 이걸 이렇게 수비를 하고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둬도 한해서 이렇게 불만은 없다 얘기를 하는 거고, 여기서 이걸 먼저 잡아서 두면 이렇게 왔을 때 이쪽으로 오고, 이걸 잡으면 차가 두 칸 들어서면서 이제 초가 이득이 되는 거고 하면서 변화가 되게 많은 변화네요. 이럴 때는 찾기를 열었을 때 묶고, 이거 뭐 별로 초에서 공격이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상대분이 응수를 좀 잘못한 것 같아. 다시 한번 볼게요. 여기서 올렸을 때 이렇게 두면 그냥 먹어라. 그럼 먹을 수밖에 없고, 막아 나가고 찾기를 열면 상이 나간다. 그때 이거 때리는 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, 이렇게 오면 이쪽으로 오고, 아, 초마가 포달라 그러면 더 심해지죠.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먹었을 때 이렇게 오죠? 그러면 이걸로 장군을 쳐버려요. 그러면 뭐 천궁?
혹은 뭐 옆으로 갈 수밖에 없죠. 왜냐하면 이게 양방 막아뜨면 양방이 걸리니까. 그래서 천궁을 한다고 치면은 그때 H3, 2, 3 이걸로 이걸 잡는 거야 그냥. 그러면 이걸로 잡았을 때 그냥 잡으면 되고, 그리고 이걸 피하면서 또 이 걸리면서 되니까 요거는 이걸 만약 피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서 한에서 공격이 계속 되니까요. 이건 좀 안 되고, 이 변화는 이 모양에서 나오는 변화들은 너무 좀 복잡해 갖고 지금처럼 복귀로 방송에서 복귀로 모든 걸 다 알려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. 그냥 이 정도가 있다, 이 정도만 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뭐 한에서 잘 막으면 막을 수는 있는데 그 막는 답을 찾기가 좀 어려운 그런 형태인 것 같아요. 제가 판단하기에는. 그러면 다음 대국 넘어갈게요.